대한민국이 세계 사 위 강대국으로 선정되었다고 하는데요. 영국, 프랑스, 일본 제친 한국의 소식을 BBC 단독 보도에 전 영국 초토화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세계를 이끄는 대한민국의 비밀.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런던 국제전략연구소 연구원 알렉스 톰슨입니다. 런던 사무실에서 컴퓨터 화면을 응시하고 있었어요. 모니터 숫자들은 불가능해 보였어요. 이십 년 동안 저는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연구원이었어요. 저는 Global Power Index라는 시스템을 만들었는데 경제력, 기술 발전, 시민 대우, 문화적 영향력 등을 종합해 국가 순위를 매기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오늘 결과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순위는 일 위 미국, 이 위 중국, 삼 위 독일, 사 위 한국, 오 위 영국, 육 위 프랑스, 칠 위 일본이었어요. 한국이 영국보다 앞서다니요? 저는 케임브리지 대학을 나왔고 영국, 프랑스, 일본 같은 전통 강대국이 여전히 가장 중요하다는 걸 증명하는데 평생을 바쳤어요. 동료 노아 스펜서가 들어와 순위를 보고 웃으며 시스템 버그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밤새 사십칠 번이나 분석을 실행했고 매번 한국이 앞섰어요. 저는 데이터가 진짜라고 말했어요. 노아는 영국에는 수세기 역사가 있으며 우리가 현대 세계 절반을 발명했다고 항변했어요. 저는 모든 측정 기준, 즉 경제 성장, 기술, 특허, 인프라 품질, 문화적 영향력, 시민 안전, 인터넷 속도, 의료 효율성에서 한국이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설명했어요. 노아는 이걸 발표하면 신문과 정치인들이 공격할 거라고 경고했어요. 저는 회색빛 하늘을 보며 부서진 차양의 버스 정류장, 고장나는 지하철, 긴 대기자 명단의 병원들을 떠올렸어요. 저는 직접 한국에 가서 확인하기로 결정했어요. 삼 일 후 히드로 공항에서 비행기에 탔어요. 저는 이것이 틀렸다는 걸 증명하고 돌아오겠다고 다짐했어요. 하지만 이 여행이 권력과 성공 그리고 이십일 세기 강대국의 의미에 대한 제 모든 믿음을 바꿀 줄은 몰랐어요. 비행기는 동쪽 서울을 향했어요. 고집 센 영국 연구원은 자신의 경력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을 배우려는 참이었어요. 십이 시간 후 제 비행기는 인천국제공항으로 하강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비행 중에 거의 잠을 자지 못했는데 한국의 높은 순위가 실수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 사용할 논거들로 머릿속이 빙빙 돌았어요. 저는 그 나라의 약점을 드러내기 위해 고안된 질문 목록을 준비했었어요. 하지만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제가 신중하게 준비한 논거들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탑승교는 티 하나 없이 깨끗하고 밝게 조명되어 있었어요. 무빙워크는 부드럽게 미끄러지듯 움직이며 피곤한 승객들을 입국 심사 쪽으로 실어 날랐어요. 곳곳의 디지털 화면에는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안내가 표시되어 있었어요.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제 휴대폰이 즉시 강력한 무료 와이파이에 연결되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히드로 공항에서는 와이파이를 사용하려면 돈을 내야 하고 그렇게 해도 거의 작동하지 않는데 말이에요. 입국 심사 구역은 훨씬 더 인상적이었어요. 길고 혼란스러운 줄 대신에 승객들은 자동화된 게이트를 통과해 나갔어요. 저는 한국 가족이 여권을 스캔하고 삼십 초도 안 되어 통과하는 것을 지켜봤어요. 제 차례가 되었을 때 저는 친절한 입국 심사관에게 영국 여권을 제시했어요. 심사관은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며 리드 씨의 방문 목적이 무엇이냐고 물었어요. 저는 연구라고 대답했어요. 저는 당신 나라의 발전을 연구하고 있다고 했어요. 심사관은 미소를 지으며 제 여권에 도장을 찍었어요. 심사관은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란다며 한국은 최근 몇 년 동안 많이 변했다고 말했어요. 수화물 찾는 곳으로 걸어가면서 저는 또 다른 특이한 점을 발견했어요. 공항은 단순히 기능적인 것만이 아니라 아름다웠어요. 거대한 창문을 통해 자연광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터미널 안에는 진짜 나무가 있는 정원이 조성되어 있었어요. 심지어 음악가들이 부드러운 음악을 연주하는 전통 한국 문화공연 공간도 있었어요. 제 여행 가방은 오 분 안에 수화물 컨베이어 벨트에 도착했어요. 저는 런던에서 늘 그렇듯이 최소 이십 분은 기다릴 것으로 예상했었어요. 진짜 테스트는 밖에 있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서울로 가는 공항철도 급행열차를 탔어요. 열차는 깨끗하고 조용했으며 정확히 시간에 맞춰 출발했어요. 창밖으로 한국의 시골 풍경이 빠르게 지나갔어요. 끝없는 아파트 건물들, 멀리 보이는 산들, 그리고 어디서나 건설과 개발의 흔적들이 보였어요. 제 휴대폰이 진동했어요. 런던에 있는 노아로부터 문자 메시지가 왔어요. 노아는 기억하라며 멋진 공항은 아무것도 의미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모든 나라가 하나의 멋진 건물을 만들 수 있다고 했어요. 공장 진짜 인프라 평범한 거리를 확인하라고 했어요. 그곳에서 진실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했어요. 저는 씁쓸하게 미소 지었어요. 걱정하지 말라며 그게 바로 제가 할 계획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경기도 화성시에 있는 반도체 공장 방문을 준비해 두었어요. 만약 한국이 정말로 기술 강국이 되고 있다면 증거는 그곳에 있을 거예요. 휴대폰부터 자동차, 군사 무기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작동시키는 컴퓨터 칩을 만드는 공장의 말이에요. 저는 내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한국인들이 정말로 자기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는지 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들의 순위가 진짜인지 아니면 그냥 운 좋은 숫자인지 볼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날 밤 제가 서울 호텔에 체크인했을 때 저는 또 다른 놀라움을 경험했어요. 호텔 직원은 완벽한 영어를 구사했어요.
방은 흠잡을 데 없이 깨끗했어요. 인터넷은 너무 빨라서 런던으로 걸었던 영상통화에 지연이 전혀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티비를 켰을 때 전 세계의 채널들을 발견했는데 모두 부드럽게 스트리밍되고 있었어요. 저는 창가로 걸어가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내다봤어요. 도시는 불빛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마천루들이 밤하늘을 향해 뻗어 있었어요. 멀리서 산들이 보였는데 도시의 빛을 배경으로 그 윤곽이 어둡게 보였어요. 처음으로 제 머릿속에 작은 목소리가 속삭였어요. 만약 숫자가 맞다면 어떡하지? 만약 제가 틀린 사람이라면 어떡하지? 저는 그 생각을 밀어내고 내일 공장 방문을 위한 메모를 검토하기 위해 노트북을 열었어요. 저는 객관적인 태도를 유지할 거예요. 저는 과학적인 태도를 유지할 거예요. 저는 한국의 성공 스토리에서 결함을 찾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타이핑하는 동안 저는 창밖에 저 놀라운 도시를 계속 힐끗힐끗 보지 않을 수 없었어요. 런던이 최근 몇 년 동안 느껴졌던 것보다 더 살아있고 더 활기차고 더 현대적으로 보이는 도시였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택시를 타고 화성으로 갔어요. 한 시간 동안의 이동 중에 저는 한국의 풍경이 변화하는 것을 지켜봤어요. 서울의 밀집된 도심이 점차 산업지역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는 수마일에 걸쳐 펼쳐진 것처럼 보이는 거대한 공장 단지로 변했어요. 제 택시 기사는 나이든 한국인 남성이었는데 대화를 시도했어요. 기사님은 한국에 처음 오셨냐고 물었어요. 저는 그렇다고 대답했어요. 기사님은 지금까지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었어요. 저는 망설였어요. 저는 매우 현대적이라고 했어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현대적이라고 했어요. 기사님은 웃었어요. 기사님은 오십 년 전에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다고 했어요. 기사님의 아버지는 농부였는데 이제 기사님의 아들은 엔지니어라고 했어요. 한국은 빠르게 변했는데 어쩌면 너무 빠르게 변했을 거라고 했어요. 때로는 한국인인 우리조차도 믿을 수 없다고 했어요. 저는 창밖에 끝없는 건설 크레인들, 빛나는 건물들, 완벽하게 포장된 고속도로들을 바라봤어요. 기사님의 말이 제 머릿속에서 메아리쳤어요. 단 오십 년 만에 가난에서 이것까지? 불가능해 보였어요. 영국은 그 힘을 쌓는데 수세기가 걸렸는데요. 우리가 반도체 공장에 도착했을 때 저는 사십 대의 팀 리더인 윤재혁 씨를 만났는데 그는 삼 나노미터와 오 나노미터 칩의 생산 공정을 관리하고 있었어요. 재혁 씨는 안경을 쓰고 있었고 자신의 일이 세계적인 수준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의 차분한 자신감을 가지고 말했어요. 재혁 씨는 환영한다며 리드 박사님은 글로벌 기술 강국들을 연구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다고 했어요.
저는 맞다고 말했어요. 저는 한국의 반도체 산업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했어요. 재혁 씨는 미소 지었어요. 재혁 씨는 그렇다면 특별한 것을 보여드리겠다고 했어요. 그들은 특수 클린룸 복장을 입었어요. 우리 몸의 모든 부분을 덮는 흰색 작업복, 마스크 그리고 덧신이었어요. 그러고 나서 우리는 공장 현장으로 들어갔어요. 저는 전에 영국, 독일, 일본에서 공장들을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화성에서 제가 본 것에 대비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 시설은 거대했어요. 여러 축구장 크기였어요. 하지만 그 크기에도 불구하고 보이는 인간 작업자는 거의 없었어요. 대신 로봇 팔들이 정밀하고 안무가 짜인 것 같은 움직임으로 움직였어요. 기계들은 부드럽게 윙윙거렸어요. 거대한 모니터들은 수천 개의 데이터 포인트를 실시간으로 표시하며 생산 공정의 모든 부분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재혁 씨는 이것이 우리의 삼 나노미터 생산 라인이라고 설명했어요. 재혁 씨는 우리가 바이러스보다 작은 칩을 만들고 있다고 했어요. 필요한 정밀도는 놀라운 수준인데 우리는 사람 머리카락 너비를 천으로 나눈 것보다 작은 단위로 측정한다고 했어요. 저는 실리콘 웨이퍼가 생산의 여러 단계를 거치는 것을 넋을 잃고 지켜봤어요. 각 웨이퍼는 결국 전 세계의 휴대폰, 컴퓨터, 자동차를 작동시킬 수백 개의 컴퓨터 칩이 될 거예요. 그 규모는 숨이 막힐 정도였어요. 저는 학술 논문에서 반도체 제조에 대해 읽은 적이 있었지만 직접 보는 것은 완전히 달랐어요. 이것은 단순한 공장이 아니었어요. 과학과 공학이 함께 모여 눈으로는 볼 수도 없을 만큼 작은 기적을 만들어내는 기술의 성당 같은 곳이었어요. 저는 이런 공장이 몇 개나 존재하냐고 물었어요. 재혁 씨는 잠시 생각했어요. 재혁 씨는 전 세계적으로 이 수준에서 생산할 수 있는 곳이 다섯 개나 여섯 개 정도일 거라고 했어요. 한국에 두 개, 대만에 두 개, 미국에 한두 개라고 했어요. 유럽은 시도하고 있지만 여전히 뒤처져 있고, 중국은 많은 투자를 하고 있지만 아직 가장 첨단 기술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고 했어요. 저는 조용히 영국은 어떠냐고 물었어요. 재혁 씨는 불편한 표정을 지었어요. 재혁 씨는 영국에는 훌륭한 대학들과 연구센터들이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첨단 칩의 대량 생산에 있어서는 더 이상 게임에 참여하지 않고 있다고 했어요. 솔직하게 말해서 죄송하다고 했어요. 그의 말은 가슴에 찔렸지만 저는 그것에 반박할 수 없었어요. 영국 반도체 공장에 대해 마지막으로 들은 게 언제였죠? 영국 기업들이 어떤 첨단 제조업에서든 선두를 달렸던 게 마지막으로 언제였죠?
우리는 클린룸을 나와 전체 공장 단지가 보이는 회의실로 걸어갔어요. 넓은 창문을 통해 저는 다른 거대한 건물들을 볼 수 있었는데 모두 같은 시설의 일부였어요. 클린 슈트를 입은 작업자들이 건물 사이를 오갔어요. 자재를 실은 트럭들이 보안 게이트를 통해 왔다 갔다 했어요. 재혁 씨는 커피를 가져와서 제 맞은편에 앉았어요. 재혁 씨는 리드 박사님께 뭔가 물어봐도 되냐고 했어요. 재혁 씨는 여기서 무엇을 발견할 것으로 기대했냐고 물었어요. 저는 얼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기대했던 것은 확실하지 않다고 했어요. 어쩌면 덜 인상적인 무언가였을 거라고 했어요. 어쩌면 문제들 비효율성이었을 거라고 했어요. 재혁 씨는 그 대신에 어땠냐고 물었어요. 저는 대신에 제 순위가 왜 한국을 사 위로 보여줬는지 알겠다고 말했어요. 이것은 단순한 공장이 아니라고 했어요. 이것은 전략적 무기라고 했어요. 첨단 반도체 생산을 통제하는 사람이 기술의 미래를 통제한다고 했어요. 재혁 씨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재혁 씨는 재미있는 게 뭔지 아냐고 물었어요. 재혁 씨는 우리 한국인들은 우리 자신을 강대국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우리는 그냥 열심히 일한다고 했어요. 우리는 일을 잘하는데 집중한다고 했어요. 우리는 순위나 지위에 대해 생각하는데 많은 시간을 쓰지 않는다고 했어요. 저는 신중하게 어쩌면 그것이 바로 당신들이 강대국이 된 이유일 거라고 말했어요. 재혁 씨는 제 컵에 커피를 더 부었어요. 재혁 씨는 이야기를 해도 되냐고 물었어요. 재혁 씨는 자신이 어렸을 때 천구백구십 년대에 한국은 끔찍한 경제 위기를 겪었다고 했어요. 회사들이 파산했고 사람들은 일자리를 잃었다고 했어요. 재혁 씨의 삼촌의 사업이 실패했고 모든 것을 잃었다고 했어요. 나라 전체가 굴욕을 당했다고 했어요. 우리는 가난한 나라처럼 국제통화기금의 도움을 요청해야 했다고 했어요. 재혁 씨는 멈추고 공장 단지를 바라봤어요. 재혁 씨는 하지만 그 위기 이후에 무언가 변했다고 했어요. 한국인들은 우리가 다시는 약해지지 않기로 결심했다고 했어요. 우리는 중요한 기술을 다른 나라들에 의존하지 않기로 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교육, 연구 이런 시설을 짓는데 모든 것을 투자했다고 했어요. 모든 가정이 자녀들을 더 열심히 공부하도록 밀어붙였다고 했어요. 모든 회사가 혁신에 집중했다고 했어요. 쉽지 않았다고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많은 것을 희생했다고 했어요. 저는 영국을 생각했어요. 우리도 자체적인 경제 문제들이 있었어요.
우리는 공장들을 폐쇄했어요. 우리는 고전하는 산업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한국처럼 결단력으로 대응하는 대신 우리는 과거에 대해, 우리의 이전 영광에 대해, 예전에 얼마나 나았는지에 대해 논쟁하는 데 시간을 보냈어요. 저는 이 시설에서 몇 명이나 일하냐고 물었어요. 재혁 씨는 직접적으로는 약 삼천 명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공급업체 지원 서비스 관련 산업을 세면 이 하나의 공장 단지가 이 지역에서 약 이만 개의 일자리를 지원한다고 했어요. 저는 작업자들은 급여를 잘 받냐고 물었어요. 재혁 씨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재혁 씨는 반도체 엔지니어들이 한국에서 가장 높은 급여를 받는 근로자들 중 하나라고 했어요. 그 일은 까다롭다고 했어요. 긴 근무 시간, 지속적인 학습, 높은 압박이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보상은 좋다고 했어요. 여기 많은 근로자들은 아파트를 살 여유가 있고 자녀들을 좋은 학교에 보낼 수 있으며 해외로 휴가를 갈 수 있다고 했어요. 그날 오후 제가 공장을 떠날 때 저는 내면에서 무언가 바뀌는 것을 느꼈어요. 증거는 무시하기 불가능해지고 있었어요. 한국은 단순히 운이 좋았던 게 아니에요. 한국은 단순히 일시적인 물결을 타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한국은 중요한 기술들에서 실질적이고 상당한 이점들을 구축했어요. 서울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저는 노트북을 열고 메모를 타이핑하기 시작했어요. 기사님은 백미러로 저를 힐끗 봤어요. 기사님은 방문이 좋았냐고 물었어요. 저는 매우 좋았다고 말했어요. 눈을 뜨게 하는 경험이었다고 했어요. 기사님은 서툰 영어로 한국은 작은 나라라고 말했어요. 기사님은 우리에게는 석유도 금도 넓은 땅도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머리를 써야 한다고 했어요. 우리는 열심히 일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것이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했어요. 그의 단순한 말은 뭔가 심오한 것을 포착했어요. 영국은 수세기 동안 제국 식민지 자연적 이점에 의존해왔어요. 우리에게는 석탄이 있었고 전략적 위치가 있었고 축적된 부가 있었어요. 하지만 그런 이점들이 사라졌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우리는 세상에서 우리의 위치에 대해 길을 잃고 불확실해 보였어요. 한국은 애초에 그런 이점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순수한 노력과 집중을 통해 모든 것을 처음부터 구축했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더 많은 것을 봐야 했어요. 기술은 힘의 한 부분일 뿐이에요. 한국 시민들의 일상적인 삶은 어떨까요? 인프라, 안전, 삶의 질은요? 한 나라는 훌륭한 공장을 가질 수 있지만 여전히 다른 방식으로 국민들에게 실패할 수 있어요. 그날 저녁 저는 연구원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으로서 서울을 탐험하기로 결정했어요. 저는 버스와 지하철을 타볼 거예요. 저는 거리를 걸어볼 거예요. 저는 일반 한국 사람들의 일상생활이 실제로 어떤지 볼 거예요.
저는 정장을 벗고 청바지와 캐주얼 재킷을 입었어요. 저는 호텔을 나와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으로 걸어갔어요. 역 입구는 깨끗하고 표지가 잘 되어 있었어요. 저는 영어 안내가 있는 기계에서 교통카드를 샀어요. 카드값은 단 몇천 원이었어요. 약 삼 파운드였어요. 역 안으로 들어가서 저는 모든 것이 얼마나 조직적인지에 놀랐어요. 명확한 표지가 각 열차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보여줬어요. 디지털 게시판은 다음 열차가 정확히 언제 도착할지 알려줬어요. 오 분 같은 대략적인 시간이 아니라 정확한 카운트다운이었어요. 다음 열차 이 분 삼십사 초 후라고요. 열차는 정확히 시간에 맞춰 도착했어요. 문이 열리고 승객들이 질서정연하게 내렸어요. 그러고 나서 기다리던 우리가 탔어요. 밀치는 것도 떠미는 것도 없었고 그저 차분한 효율성이었어요. 열차 안에서 저는 저녁 이른 시간이었음에도 쉽게 좌석을 찾았어요. 차량은 티 하나 없이 깨끗했어요. 바닥에 쓰레기도 없었어요. 벽에 낙서도 없었어요. 좌석은 편안했어요. 몇 정거장마다 녹음된 음성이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정류장을 안내했어요. 저는 한 시간 동안 지하철을 탔고 도시의 다른 지역들을 보기 위해 여러 번 노선을 갈아탔어요. 어디에서나 똑같은 인상이었어요. 깨끗하고 효율적이고 안전하고 현대적이었어요. 저는 학생들이 휴대폰으로 공부하는 것을 봤어요. 저는 노인들이 편안하게 앉아있는 것을 봤어요. 저는 어린아이들과 함께 있는 엄마들이 완전히 편안해 보이는 것을 봤는데 안전이나 문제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제가 모르는 동네의 무작위역에서 내렸을 때 저는 식당과 가게들로 가득한 번화한 거리에 서 있었어요. 평일 저녁이었음에도 거리는 사람들로 붐볐어요. 저는 현지 사람들에게 인기 있어 보이는 작은 식당으로 걸어 들어갔어요. 주인인 중년 여성이 저를 보고 미소 지었어요. 주인은 영어 메뉴가 필요하냐고 물었어요. 저는 놀랍고 감사하며 네라고 대답했어요. 주인은 사진과 영어 설명이 있는 메뉴를 가져다 줬어요. 저는 야채와 고기가 들어간 밥 요리인 비빔밥을 주문했어요. 기다리는 동안 저는 식당을 둘러봤어요. 단순했지만 매우 깨끗했어요. 일부 테이블에는 가족들이 앉아 있었어요. 다른 테이블에는 회사원들이 있었어요. 모두가 편안하고 행복해 보였어요. 음식은 빨리 나왔고 맛있었어요. 제가 계산서를 요청했을 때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전체 식사 비용이 팔 파운드도 안 됐어요. 런던에서 비슷한 식사는 최소 이십 파운드는 들었을 거예요. 저녁 식사 후 저는 동네를 걸었어요. 저는 아이들이 작은 공원에서 노는 것을 봤는데 어두워지고 있었는데도 말이에요.
부모들은 근처 벤치에 앉아 서로 이야기를 나누며 자녀들의 안전에 대해 걱정하지 않았어요. 저는 완벽하게 포장된 밝게 조명된 인도를 따라 천천히 걷는 노인들을 봤어요. 금이나 구멍 넘어질 위험이 없었어요. 저는 편의점을 발견하고 들어갔어요. 이십사 시간 영업이었어요. 젊은 점원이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저는 물 한 병과 간식을 샀어요. 모든 것이 명확하게 가격이 표시되어 있었어요. 결제 시스템은 완벽하게 작동했어요. 지하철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경찰서를 지나쳤어요. 밝게 조명되어 있었고 현대적이고 전문적으로 보였어요. 두 명의 경찰관이 밖에 서서 이야기하며 미소 짓고 있었어요. 그들은 위압적인 권위 인물이라기보다는 친근한 안내자처럼 보였어요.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모든 것이 얼마나 안전하게 느껴졌는지였어요. 저는 외국인이었고 제가 모르는 동네에서 밤에 혼자 걷고 있었는데 완전히 편안하게 느껴졌어요. 저는 런던의 많은 지역들에 대해서는 같은 말을 할 수 없어요. 제가 발견한 것은 반도체 공장보다 훨씬 더 저를 놀라게 할 거예요. 다음 날 아침 저는 강남 버스 정류장에 서 있었어요. 유리벽과 자동문이 있고 에어컨과 공기청정기가 작동했어요. 디지털 화면이 각 버스 도착 시간을 초 단위로 보여줬어요. 런던에서는 버스 정류장이 그냥 기둥일 뿐이었는데요. 젊은 여성 장소연 씨가 제 옆에 섰어요. 그녀는 스타트업 최고 기술 책임자였어요. 소연 씨는 천장 센서들이 데이터를 수집해 버스 노선을 최적화한다고 설명했어요. 정부는 시민들이 편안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며 그냥 배려하는 거라고 했어요. 버스는 정확히 도착했어요. 승객들은 카드나 휴대폰으로 결제했고 모두 완벽한 인터넷으로 영상을 보거나 통화했어요. 오후에 지하철을 탔어요. 열차는 이십삼 분마다 왔고 역들은 깨끗했으며 무료 와이파이가 지하에서도 작동했어요. 한 역 벽에는 작은 도서관이 있어서 교통카드로 책을 빌려 아무 역에서나 반납할 수 있었어요. 런던이 마지막으로 이런 것을 추가한 게 언제였죠? 저녁에 청계천을 걸었어요. 몇십 년 전 고속도로였던 곳이 이제 평화로운 산책로가 되었어요. 물이 흐르고 나무들이 늘어서 있었고 사람들이 발을 담그며 쉬었어요. 노인이 한국은 전쟁으로 파괴되었는데 이제 이 도시를 보라고 했어요. 저는 런던의 아름다움은 수세기 전 유적이지만 서울은 시민을 위해 의식적으로 만든 것이라 생각했어요. 노인은 한국인들은 항상 불평하며 다른 나라가 더 낫다고 생각한다고 했어요. 우리가 가진 것을 고마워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저는 영국인들이 과거 영광만 말하지만 마지막으로 새로운 걸 만든 게 언제인지 생각했어요. 밤에 거리를 걸었어요. 밤 십 시인데도 젊은 여성들이 두려움 없이 혼자 걸었어요.
카페에서 무료로 휴대폰을 충전했어요. 십 대들은 춤을 연습하고 노인들은 운동했어요. 모두가 편안해 보였어요. 저는 런던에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안전하다고 느낀 게 언제인지, 마지막으로 제 도시가 일반 사람들의 삶을 더 나아지게 만드는 데 투자하는 것을 본 게 언제인지 생각했어요. 노아에게 영상 통화했어요. 노아는 한국이 실패하는 곳을 찾았냐고 물었어요. 저는 서울의 밤 끝없는 불빛 평화롭게 걷는 사람들을 보며 천천히 말했어요. 노아, 우리가 틀렸던 것 같아. 모든 것에 대해 말이야. 제시도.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서울대학교 포럼에서 연설하도록 초대받았어요. 주제는 이십일 세기 강대국의 조건, 한국의 사례였어요. 약 쉰 명의 학생들과 교수들이 참석했어요. 저는 연단에 서서 제가 본 모든 것을 생각했어요. 반도체 공장, 버스 정류장, 지하철, 안전한 거리, 복원된 개천을요. 저는 이십 년 동안 국가의 힘을 측정하는 시스템을 만들었고 힘은 군사력, 경제 규모, 역사적 명성에서 나온다고 믿었다고 말했어요. 그러다가 몇 주 전 제 시스템이 한국이 세계 네 번째로 강력한 국가가 되었다고 말했다고 했어요. 저는 분노했고 시스템이 고장났다고 생각했다고 했어요. 한 학생이 우리가 정말 영국이나 프랑스보다 앞서 있다고 믿으시냐며 우리는 작은 나라라고 배워왔다고 물었어요. 이것이 진실의 순간이었어요. 저는 천천히 말했어요. 저는 제 시스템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한국에 왔지만 일주일을 보내며 공장을 방문하고 거리를 걸으며 시민들과 이야기했다고 했어요. 저는 당신들은 강대국이라고 말했어요. 가장 놀라운 것은 당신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라고 했어요. 저는 화면에 강남 버스 정류장, 반도체 공장, 서울 메트로, 청계천 사진을 띄웠어요. 저는 런던의 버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자주 고장나는 열차를 얼마나 오래 기다리는지, 많은 서양 도시에서 젊은 여성들이 밤에 혼자 걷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것을 아냐고 물었어요. 한 학생이 영국은 옥스퍼드와 케임브리지 같은 대학들과 역사적 문화와 글로벌 영향력이 있지 않냐고 물었어요. 저는 그렇다고 했어요. 우리에게는 역사와 명성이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역사는 겨울에 버스 정류장에서 당신을 따뜻하게 해주지 않고 명성은 당신을 제 시간에 직장에 데려다주지 않으며 백 년 전의 글로벌 영향력은 자정에 당신의 거리를 안전하게 만들어주지 않는다고 했어요. 저는 데이터를 보여줬어요. 한국은 인터넷 속도 세계 일 위, 스마트폰 보급률 일 위, 기대 수명 상위 오 위, 교육 수준 상위 십 위라고 했어요.
당신들의 시민들은 대부분의 전통적인 강대국 시민들보다 더 오래, 더 건강하게, 더 안전하게, 더 연결된 삶을 산다고 했어요. 정민아 교수가 런던으로 돌아가셔도 같은 말을 하실 거냐고 물었어요. 영국 사람들에게 그들이 한국에 뒤처졌다고 말할 거냐고 물었어요. 저는 목이 조이는 것을 느꼈어요. 저는 마침내 그렇다고 말했어요. 쉽지 않을 거라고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제가 배신자이고 영국을 싫어하고 한국 정부에게 돈을 받았다고 말할 거라고 했어요. 하지만 진실은 진실이라고 했어요. 연구원의 일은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증거가 보여주는 것을 보고하는 거라고 했어요. 포럼 후 정치학을 전공하는 한지우 씨가 왔어요. 지우 씨는 한국이 특별하다고 느껴본 적이 없으며 미국 영화나 영국 티비를 볼 때 그런 나라들이 화려해 보이는데 우리는 평범해 보인다고 했어요. 저는 그게 바로 문제라고 말했어요. 물고기는 물속에서 항상 헤엄치기 때문에 물을 알아차리지 못한다고 했어요. 당신은 버스가 믿을 수 없는 곳에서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버스가 삼 분마다 온다는 것을, 밤에 거리가 안전하다는 것을, 인프라가 완벽하게 작동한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한다고 했어요. 지우 씨는 그러니까 우리는 성공적인데 그것을 모른다는 거냐고 물었어요. 저는 정확히 그렇다고 했어요. 한편 영국은 인프라가 무너지고 영향력이 약해지는데도 여전히 스스로를 세계의 중심이라고 생각한다고 했어요. 영국은 자신을 과대평가하고 한국은 자신을 과소평가한다고 했어요. 정 교수가 제가 런던에서 이것을 출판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안다고 말했어요. 저는 공격받을 것이고 제 경력이 타격을 입을 수도 있다고 했어요. 정 교수는 그렇다면 왜 하냐고 물었어요. 저는 서울의 맑고 푸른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회색 런던 날씨와는 너무나 달랐어요. 저는 누군가는 진실을 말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영국 같은 나라들이 세상이 어떻게 변했는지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계속 더 뒤처질 거라고 했어요. 그리고 제가 방금 만난 한국 학생들은 그들이 만든 것이 비범하다는 것을 알 자격이 있기 때문이라고 했어요.